일단 입구를 막아야 되나? 입구 막고 째? 입구 막고 5커맨 때려? 이번에 그냥 째는 컨셉으로 가볼까? 서플을 같은 팀한테 지으라고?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일단 째자. 일단 투커맨 선포지 상대. <laughs> 여기다 서플 <laughs> 여기다 저기다 서플 볼까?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oughs> 여기? 네, 여기다. <coughs> 자, 여기다 서플. 야, 내 상대 센터에다 포토 오지게 짓는데 둘이서? 포프전데? 야, 이거 뭐라 안 하냐? 얘들아, 뭐라 안 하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 서플 심시티 하는 곳에 SCV 한번 세워놓아보자. 여기다. 아, 제발 형 한마디만 해줘. 제발 형. 형, 나 착하게 살게. 한마디만 해줘. 여기 서플지 딱 심시티인데 여기다 딱 세워놔. 아, 몰라. 일단 째자. 째는 느낌으로 일단 가보자. 욕먹기 힘들다. 힘들어. 7시 뭔지 보자.
형, 욕 한번 해. 심시티 파괴됐어, 형. 나 때문에. 빨리 형. 한마디만 해. 형, 한 번만 부탁해, 형, 제발. 아, 지금 이 형 바빠? 아니, 안 바빠, 안 바빠. 형, 안 바빠. 형, 나 때문에 여기 오하이오 파괴됐잖아, 형. 형, 빨리 욕해. 아니, 파괴됐잖아. 아니, 이거 빡치만 하자. 빨리 해. 오하이오 깨졌다, 빨리. 형, 한마디만 형, 제발. 형, 제발. 이런데 욕 안 해? 와, 이것도 욕 안 하면 답 없다, 그냥. 와. 팀원한테 욕먹기 미션, 욕먹고 이기 미션인데, 와, 이걸 뭘 안 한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니, 이게 말이 돼? 나였으면 바로 그냥, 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와, 그냥 옆에다 짓는다고? 와, 이렇게 착하다고? 아니, 뭐야? 와. 아니, 전적이 좋아서 그렇다고? 아니, 뭐, 전적이 뭐, 하이패스야? 이딴 짓을 하는데 가만히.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저로선 이해할 수 없는 판이에요, 지금. 이걸 어떻게 가만히 있지? 와, 포기. 11시한테 포기해야겠다. 이 미션 안 되려나 본데? 대단한데? help하지 말라고? 아니야, 이 정도면 help 안 해도 뭐라 안 할 것 같아. Command 5개, 5 command? 야, 근데 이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 지금. 나 지금 욕먹으려고 집중하다 보니까. 아니야, 이제 그만, 그만, 그만. 나 게임이 지금 너무 산으로 간다. 어느 정도 좀 기반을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 공격을 안 가더라도 다크 대비도 좀 하고 기반을 좀 만들어야지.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스캔부터 뿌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완성.
와, 그냥 깨네.
부속 건물 완성.
와, 내 거 그냥 깨네. 미쳤다. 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깨네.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게 말이 돼? 아무 말 안 하고 깨는데?
연구 완료.
빨강님, 제 서플인데 형 한마디 하자. 한마디 하자. 형 한마디 하자. 형 한마디 하자. 형, 형 한마디.
부속 건물 완성.
아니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잖아. <clears throat> 아니 형 그게 아니. 아니 내가 말하는 건 그게 아니.
부속 건물 완성.
아니 씨, 왜 이렇게 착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니 분명 이런 애가 없는데 공방에 왜 이럴 때만 이런 애가. 아니 보통 또 왜 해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아니 또 나한테 포토를 해준다고 팀원이? 와, 와, 토스 형 미안한데 형 나 미션 성공 진짜 마지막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포토 no no. 형 제발 한마디 제발. 형, 형 11시 포기했어. 형만이라도 제발 제발 형 마지막이야. 형 마지막이야. <laughs> 형 이것도 뭐라 안 하면 나는 이제 할 수가 없어.
부속 건물 완성.
형 아니 야 잠깐만, 잠깐만, 게임 질 수도 있다. 이제 집중해야겠다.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부속 건물 완성.
잠깐만, 잠깐만, 다 죽어. 아 리버 폭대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누구야 얘? 파랑? 셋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depot가 부족합니다.
형도 이겨줄게 내가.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아, 놀다 돈 너무 많이 남는다 지금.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설정.
부속 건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진짜 씨. 어이가 없다 진짜. 너무 착해 팀원들. 이겨주자 그냥 깔끔하게. 내 5만원은 날라갔지만 어쩔 수 없다. 너무 착한 걸 어떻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성용씨님 슈퍼채팅 2만 개 감사합니다. 아직 우리나라가 살만한 세상이야. 착하신 분들 많네 좋다.
아, 그러게 형님. 아, 용신 형이 아, 또 2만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렇게 훈훈한 걸 봤네요 형님. 진짜로 생각지도 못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키리가 뭐해야 센데. 얘 뭐하니? 드랍이니? 잠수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와, 배틀이었어 11시요? 그래서 욕을 안 한 건가? 본인 배틀 갈 거라? 약간 오더병 있는 사람들이 진짜 욕 많이 하는데 팀원 조금만 답답해도 개뭐라 하거든. 막 나가고 막 너는 팀플하지 마라 하면서 막 욕받고 하는데 이렇게 착한 사람들만 만나네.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기꺼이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확인했다. 갑니다. 무선 교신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우리 저그 잘 가고. 끝났죠? 잘 가세요. <clears throat> 아이고, 셔틀 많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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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셔틀 다 터져. 그렇지요. 아이고, 셔틀 한 부대가 날아가네. 저한테 올라있던 것 같은데.
좋습니다. 갑니다. 이동. 준비 완료.
응, 오버 다 잡고. 발키리 큰일 했다. 뮤타 잡고 셔틀 다 잡고. 큰일 했어. 어씨, 다크 뭐야? 다크 드랍이었나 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일단 대기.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스카웃 좀 잡아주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빵빵업 다크거든요? 하나도 안 무섭지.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제 내가 이겨, 발키리가.
기꺼이 돕겠습니다.
내가 이겨?
기꺼이 돕겠습니다.
가자, 가자.
기다리게 하지
팀원 너무 착해서 무조건 이겨줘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가요. 1업. 히드라도 업이 잘 돼 있어서 세긴 하네. 야, 얘 언제까지 스카우트 할 거야? 도라는?
부속 건물 완성.
아, 수고해요. 우리 착한 친구들 수고했다. 배터리 짱이 있어. <laughs> 아, 진짜 착하다. 내가 졌다. 너네 짱이다.